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특검이 김상민 전 검사, 네, 이 김건희 그리고 이 명태균 관련해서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자죠. 네, 이 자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라는 것입니다. 참 이 대한민국의 이 검사 이자들 정말 기가 막힌 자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이상민이라는 자는 판사 출신이죠. 이 김상민이라는 자는 검사 출신입니다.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의 이 엘리트 정치, 이 네팔 지금 보면은요, 이 엘리트 정치인들에 대해서 분노를 한 거죠. 이 자들이 우월성에 빠져 있는 거예요. 우월성. 그리고 우리가 이 광고할 때도 뭐 우월, 우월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광고들이 있는데 우월성을 강조하면 안 돼요. 인간에게 우월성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. 인간은 나름대로 어떤 사람은 요리를 잘하고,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하고, 어떤 사람은 춤을 잘 추고, 어떤 사람은 상담을 잘하고, 이렇게 다 다양하게 장점이 있고 또 단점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월함을 강조해서는 안 된다. 이 히틀러가 자기들은 우월하다, 그리고 유대인들은 열등하다 해가지고 지배 논리, 지배 정당성을 확보해서 얼마나 많은 이 악행을 저질렀습니까? 이 대한민국 1류대, 2류대, 3류대 지방대, 이걸 통해서 우월, 열등을 나누고 있는데 이거는 파시즘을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태다. 이 대한민국 이 교육을 바꾸고 반드시 이 대한민국을 제대로 우리 국민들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.